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신명기 일 장입니다. 열 하룻길과 사십 년 십일월 일일, 요절은 삼 절, 제사십 년 십일월 그달 초 일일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으니. 모세의 첫 번 설교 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사십삼 절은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서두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까지 열 하룻길이었더라. 이 절 하고 시작된 설교는 제사십 년 십일월 그달 초 일일에 하고 삼 절 상반절 현재 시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씀을 선포한 시점입니다. 일 절 가데스 바네아는 다름 아닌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들여보낸 곳입니다. 십구 절 민수기 십삼 장 이십육 절. 그렇다면 통상적으로 십일 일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길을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모세는 아, 사십 년이 지난 이제 죽기 전에 그 원인을 제이 세대들에게 말해주므로 경계로 삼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를 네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팔 절 주리라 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얻으라. 둘째 단원 구 절에서 십팔 절 백성들을 군대 조직으로 편성함. 셋째 단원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무리가 정탐꾼을 보내기를 구함. 넷째 단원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못 들어감. 첫째 단원 주제 주리라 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얻으라. 첫째 단원은 서론적인 말씀인데 도표를 보시면 열 하룻길이었더라. 제사십 년 십일월 일일에를 중심으로 일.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에서 선포한 말씀이라. 이. 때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인 후라. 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가라. 사. 열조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으라 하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예, 첫째 단원 일 절에서 팔 절 주리라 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얻으라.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서론에서 언급한 대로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가라, 들어가서 얻으라 하신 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사십 년을 방황하게 되었다는 말을 하려는 것입니다. 일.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일 절. 기억. 첫 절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한 위치를 알려주고 있는데 요단 저편이란 요단강을 건너기 전의 모압 평지의 낮은 지대를 가리킵니다. 오 절.
니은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까지라고 말씀하는데 이 절, 이 점을 십구 절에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에서 발행하여 너희의 본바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 하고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룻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한 후에 제사십 년 십일월 그달 초 일 일에 합니다. 삼 절 상반절. 디귿 호렙산은 시내산의 별칭인데 민수기는 호렙산에서 발행한 시기를 제이 년 이월 이십일에 구름이 증거막에서 떠오름에 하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십 장 십일 절. 그렇다면 이 절과 삼 절 사이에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 이라한 이 장 십사 절 삼십팔 년의 간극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고 있느냐 하면 열 하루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길을 사십 년을 방황했다는 점을 드러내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리을. 사십 년이 지난 제사십 년 십일월 일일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다 하고 말씀합니다. 이. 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하고 배경을 말씀해 줍니다. 사 절. 기억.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입성하는 것을 저지하려고 한 마지막 대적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들을 정복하지 못했다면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일은 문턱에서 좌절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서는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마쳐놓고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 이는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느냐 하면 율법의 대명사인 모세의 사명이 여기까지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한 것은 육 절 시내산에 약 일 년을 머물면서 성막을 지은 것을 가리킵니다. 기억. 방향을 돌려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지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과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하셨나니 합니다. 칠 절. 아, 칠 절 한 절에는 가라 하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강조되어 있는데 이를 구속사의 맥락에서 보면 의미심장한 말씀인 것입니다. 니은 이 점을 복음이 밝히 드러난 신약성경에서는 너희의 이른 곳은 만질만한 불붙는 산과 흑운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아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즉 시내산이 목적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산에 이르거든 돌로 침을 당하니라 하신 명령을 저희가 견디지 못함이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시내산은 율법을 주신 곳입니다. 이는 율법 하에 있는 자의 두려움을 나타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율법을 통해서 보신다면 모두가 두려워 떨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까지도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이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일 절 디귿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하는가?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즉 시온산으로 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즉 시온에 있는 갈보리 십자가로 가라 하시는 것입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말씀하고 시편 십사 편 칠 절 복음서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하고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사. 그곳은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팔 절 상반절 기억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워주신 언약을 상기시키는 것으로 원리, 기초, 근거가 되는 말씀으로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신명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세워주신 약속으로 시작하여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한 약속으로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사 장 사 절 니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했다는 것입니다. 팔 절 하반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땅이 아니라 그곳에 가야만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잊지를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리라 하신 땅으로 들어가서 얻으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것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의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어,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둘째 단원은 아, 백성들을 군대 조직으로 편성한 내용인데 도표를 보시면 나는 홀로 너희 짐을 질 수 없도다를 중심으로 일. 하나님이 번성케 하셔서 별같이 많아졌다. 이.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 있는 자를 택하여 두령을 삼으리라. 삼. 그리하여 천부장, 백부장 등을 삼고 사. 행할 모든 일을 명하였다 합니다. 둘째 단원 구 절에서 십팔 절 백성들을 군대 조직으로 편성함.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짐을 질 수 없도다 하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구 절. 첫째 단원에서 들어가서 얻을 지니라 한 후에 두령을 세웠다는 점을 말하는 의도는 열두 명의 정탐꾼이 어떻게 해서 선택된 자들인가를 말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일. 어찌하여 백성들을 군대 조직으로 편성을 해야만 했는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 기억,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천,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것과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의 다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 그러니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유명한 자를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두령을 삼으리라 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기억. 그랬더니 너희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두령으로 지혜가 있는 유명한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어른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패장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니은 그리하여 내가 그때 너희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 송사를 들을 때 양방 간에 공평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타국인에게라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일반으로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재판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뜻은 궁극적인 재판자, 심판주는 하나님이시오. 그러므로 재판관은 하나님의 대리자이심을 명심하라는 의미입니다. 삼. 이렇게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 너희에게 다 명하였느니라 합니다. 십팔 절. 기억.
그러면 곧 그들의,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어야만 하는데 민수기 구 장 이십삼 절 결과는 어찌 되었는가?